버스 박사를 양성하는 그게 아니잖아. 버스 박사를 양성하는 게 아니라 버스 기사를 양성하는 교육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장담을 할 수 없어요. 이게 될지 안 될지. 30명에 30명, 40명, 40명 뽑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 운이 좋아서 일단 8분 만에 했는데 그 운 좋게 걸린 거예요.
음.
전화가.
아,
네, 선발해가지고 알려주겠대요. 한 달 기다렸죠.
그 선별한다라는 게 이것저것 뭐 확인해보고, 뭐 사고 경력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추리는구나.
서류 검토. 네, 네네네. 네, 그 경력 전체 경력에서 이제 그 보복운전이라든지 위협운전이라든지 그다음에 신호위반 이외에 있으면 신청 기간이 안 돼요.
음.
거기 선발이 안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니, 그러면 궁금한 게, 그 연계해서 취업을 그러니까 소개시켜준다고 하는데, 그게 다 시내버스가 아니잖아.
다 시내버스예요.
아, 마을버스는 없고?
마을버스는 절대 가지 말라고 거기서 통보를 해요.
아, 아, 아.
여기 마을버스예요. 가지 마세요. 이렇게 통보를 해요.
아, 그러면은, 대부분 그쪽에서 이렇게 해주는 회사를 다 들어가겠네.
예.
자기네 집이랑 가깝다면.
만약에 10명, 10명이면 한 거기에서 통계 따지면은 4명은 못 가고 나머지는 다 들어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일단 시작하는 단계니까, 일단 당장 취업이 힘들어서 시내버스를 하는 거는 도움 안 돼요.
네.
근데 어차피 시내버스 취업을 알아봐도 힘드신 상황이고, 전세버스를 하고 싶어서 알아봐도 힘든 상황이야. 둘 다 힘든 상황인데 선택을 해야 돼. 근데 내가 듣기로는 고속을 원하시잖아.
네.
그럼 나 같으면 일단 내가 그걸 몰랐으면 마을버스, 시내버스 이런 식으로 나는 했어요. 몰라서 마을버스 채우고 시내버스 채우고, 그리고 나는 시내버스가 안 맞아서 전세버스를 하고, 그러니까 전세버스 하다가 또 이제 너무 힘들어서 버스라는 직업을 한 7년, 6년, 7년 하다가 이건 너무 힘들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집에도 못 들어가고 사람 폐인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다른 직업을 알아보려고 그만뒀다가 나는 지금 또 어떻게 지금 이 일을 지금 올해 한 4년 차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운 좋게 돼서. 그러면은 선택을 하셔야 돼. 지금 단순히 내가 버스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양성 담당자가 말씀하시기, 너 전세버스 시작하면 시내버스 못해. 그러니까 시내버스 안 하시면 돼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고속으로 할 거니까. 그럼 계속 전세버스 경력 채우시고, 이렇게 안전사고 같은 거 시내버스나 마을버스에서 주로 이제 기사들이 시작했다가 아웃되는 게 안전사고야. 나는 운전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떼굴떼굴 굴러갖고 애들이 와. 떼굴떼굴. 나 저기 시내버스 운전할 때요. 안전사고를 나도 한 4번인가 5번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좀 운이 좋아야 되는 게, 내가 얘기했잖아요. 나 한 번은 운전하고 있는데 아가씨가 내 운전 뒤에 그 기사 뒤에 그 손잡이 그 손으로 잡고 있는 안전대 지지대 거기에 팔을 이렇게 걸치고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운전하고 있는데 사람 이렇게 만원 버스였으니까 앞에 차가 갑자기 급정거하길래 나도 브레이크 밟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이거 안전봉을 손으로 잡는 것도 아니고 팔로 이렇게 끼고 있다가 브레이크 잡으니까 빙글 돌더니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무릎에 앉는 거야.
아, 그때 안, 그 방어벽이 없었.
예. 빙글 돌더니 내 무릎에 앉는 거야. 그런 일도 있었다니까. 그러면서 걔가 입으로 내 이마를 박치기를 해서 그 아가씨가 입술이 터졌어. 그 아가씨가 문제를 이의를 제기했으면 내가 근데 치료비고 뭐고 다 물어줘야 될 판이야. 그게 안전사고거든요. 또 한 번은 그 퇴근 버스였는데 아주머니가 일 끝나고 피곤하시는지 뒤에서 졸고 계셔. 근데 또 이제 또 급정거하는 차가 있어서 나도 브레이크 밟았는데 갑자기 뭐 씩 소리가 나길래 보니까 졸다가 벨트 안 매고 있으니까 앞으로 미끄러져 갖고 앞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미끄러져 갖고 나 운전하는데 앞에까지 미끄러져서 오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냐면 마을버스 할 때인데 뒤에 엄마하고 애기하고 앉았어요. 근데 애기가 한 4살? 여자애였는데 한 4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무릎에 앉혀서 같이 엄마가 앉아야 되는데 애가 애를 옆에 앉혀놓고 이렇게 간 거야. 근데 내가 운전하다가 앞에 차가 급정거 때문에 내가 또 브레이크를 좀 세게 밟았어. 근데 앞으로 미끄러지면서 애가 앞에 의자를 박았는데 정말 재수없게 앞에 컵받이 있잖아요. 컵 이렇게 올려놓는 그 컵걸이. 거기 정확하게 이마를 찍힌 거야. 그래갖고 막 운전하는데 애가 자지러진 거야. 그래서 나도 너무 놀란 거야. 엄마도 놀래고 얼굴 시뻘개지고 막 애는 막 자지러지고 그래갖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정말 큰 사고다 이거. 난리 났다. 그랬더니 애기 엄마가 아, 기사님 괜찮아요. 많이 안 다친 것 같아요. 뭐 그러길래 뭐 내심 뭐 나는 안심은 했지만 너무 찜찜한 거야. 이건 100%다. 이건 100% 신고 들어간다. 그렇게 큰 사고가 났는데도 신고 안 들어갔어. 누구는 한 번 사고 났는데 그거를 이의제기를 해서 아웃.
저 안전사고 나서 뭐 진단 몇 주 나왔어요. 회사에 신고하는 거야. 그럼 기사한테 물어내라고 하는 거야. 그럼 기사는 내가 이거 왜 물어내요? 그럼 너 관둬. 그때 나 때는 그런 분위기였어. 나 못 물어내요. 그럼 관둬. 그래서 관두고 이게 되게 많았어요. 정말 좋은 분들 만난 거지. 아, 그럴 수 있어. 운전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 아, 내 실수도 있는 거야, 이거는. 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 기사님 괜찮아요. 저 많이 안 다쳤어요. 그리고 내리고. 나는 불안한 거야. 아, 저 사람도 가서 신고하겠는데? 아, 신고하면 큰일 나는데? 신고 안 해. 잘 넘어갔다.
진짜 운이 좋아요.
정말 운이에요, 이거. 근데 전세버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안전사고는 거의 없어요. 날 일도 없고.
승객들이 다 앉아있으니까 안전벨트 잘 착용하고 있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뉴스나 그런 거 보셔서 알겠지만 버스는 진짜 드물어요, 대형사고는. 큰 사고는 정말 드물어요. 나 때는 그게 더 깔끔했다고 생각하는 게, 대형 따고 마을버스 1년 채우고 오세요. 그리고 시내버스 올려드릴게요. 지금 옛날엔 시스템이 그랬잖아요. 깔끔한 거야. 안 되는 사람, 뭐 운전이 안 되거나 뭐 이쪽 일이 안 맞거나, 그럼 마을버스 뭐 한 달, 두 달 하면 답 나와요. 거기서 필터링이 되는 거예요.
마을버스도 이력서를 냈어요. 경력사로 하는데 이렇게 말하니까 이 태도가 틀려지더라고요. 눈빛도 틀려지고. 아, 약간 좀 얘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네. 일단 서류는 받아줬는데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서류 이거 가져갈 거야 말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내버스하고 연계되어 있는 마을버스 회사가 있어요. 마을버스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마을버스 회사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렇게 같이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누군 태어날 때부터 버스기사냐 그런 얘기 하잖아. 너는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버스기사였냐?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이제 그 글을 본 것 같아요. 도대체 초보는 어디서 경력을 쌓냐?
마을버스도 안 받아줘.
어,
시내버스도 안 받아줘. 전세버스. 그나마 그 진입장벽이 제일 낮은 게 전세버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버스 회사에서 그렇게 면허 딴 지 얼마 안 된 초보들을 받는 걸 꺼려하는 이유는 하나거든. 운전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믿음이 없다기보다는 어차피 운전 직업이니까 운전을 잘 못할 거라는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꺼려하는 거라면, 나는 지금 이 양성교육 그 훈련 프로그램이 지금보다는 그 지금 그 이론적이고 지금 원론적인 그런 교육 시스템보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실무 위주의 교육으로 바뀌는 게 맞지 않나, 나 그게. 그리고 이제 회사, 이런 뭐 회사 입장에서도 아, 거기 가면은 뭐 운전 하나는 진짜 제대로 배우고 나오네? 이런 인식이 바뀌면 그 교육 프로그램 이수한 사람들은 취업에 그 이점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그럼 그런 식으로 바뀌는 게 맞지 않나. 지금 봐봐. 지금 현직에 있는 사람들이 야, 그거 양성교육 열을 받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다 이러잖아요. 그건 그 프로그램 자체가 신뢰를 못 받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열흘 동안 60시간, 60시간, 실제로 60시간 정도 운전한다. 그럼 뭐 평균 하루에 한 3시간, 4시간 운전한다는 얘기인데. 뭐 분명히 도움은 되겠지만 그거를 실무에 투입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지. 단순히 운전하는 것만 가리키는데. 뭐
제가 오늘 느꼈잖아요. 다시 배워야 돼. 저도 솔직히 그 코스 안에서만 해봤지만 저도 솔직히 잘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테스트 해봤잖아요.
음,
아, 진짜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음.
내가 진짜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운전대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진짜 무슨 버스 박사를 양성하는 그게 아니잖아. 버스 박사를 양성하는 게 아니라 버스 기사를 양성하는 교육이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제일 좋은 거는 단순하게 얘기하면 그 운전면허 딴 사람이 도로 연수 받듯이 대형버스 연수식의 교육이 맞지 않나 생각을 해, 나 솔직히. 엔진의 구조, 뭐의 구조, 이거 다 잊어버려요. 솔직히 나도 몰라요. 나도 몰라. 뭐 어떤 구조인지 사실 뭐 디스크라든지 뭐 팬클러치라든지 인터쿨러라든지 뭐 이런 거 다 고장나니까, 운전하다 보면 고장나니까 내가 한 번씩 고쳐보고 뭐 하면서 정비사들한테 얘기도 듣고 하니까 이제 그래서 아는 거지. 처음부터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사고 안 나면 돼. 솔직히 냉정하게. 그냥 차 꿀렁꿀렁거리지 않고
배우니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어.
진짜.
그러니까 차 꿀렁꿀렁거리지 않고 차 너무 널뛰고 말뛰고 그래서 막 손님들 넘어지고 그래서 뭐 민원 들어가지 않고 그렇게 운전하면 돼. 그런 거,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교육을 해야지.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양성교육 하면서 그러면 실제로 운전 한 시간은 얼마나 돼요?
그 시간으로 따지면 80시간인데요. 일단 이론적인 수업도 있어요. 오전에는. 그런 거 빼면은 거의 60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운전한 게
근데 운전도 이게 한 번 탔을 때 최대한 거기서 이제 많이 조작해봐야 돼요. 하루에 두 바퀴, 세 바퀴밖에 못 하니까요. 많이 타봐야 세 바퀴, 네 바퀴. 오전에 두 번, 오후에 두 번.
열흘 동안 60시간이면,
80시간.
근데 실제로 운전한 시간은 60시간 정도 된다고.
네, 그쵸. 그렇게 많이 운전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러면은 하루에 그래도 한 4시간 정도는 운전하셨다는 얘기네?
시간으로 따지면 그런데 일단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운전하는 거는 하루 기준으로 한 3시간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쵸. 네, 면허 학원처럼요.
이것저것 다 빼고.
네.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 그렇게 하루에 3시간 운전시키고 그들이 말하는 시내버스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어? 현직에서 운전하고 있는 시내버스 학습 효과가 있다라는 그 어떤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건지 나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 현직에 있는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볼 때는 일하고 있는 기사들도 그렇게 생각할 정도면 회사에 앉아있는 회사 사무실에 앉아있는 오너분들이나 담당자분들은 더 안 좋게 생각할 거라는 거지. 먼 길 오셨고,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주 올게요. <laughs>
예, 고마워요.
네.
예, 조심해서 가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빨리 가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예.